아니 이 사람을
어떻게, 어떻게.
소리 지르지 말고 얘기해. 뭐 해봤자 소용도 없어. 내가
아니 그냥 말 좀 자르지 마. 지금.
여기서 걸어갈 거야?
알았어, 걸어갈게.
걸어갈 거냐고?
알았어, 걸어갈게. 내려줘.
반대로, 반대로. 아이 그래 그래 내려 내려.
어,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대박이야.
어, 무슨.
그러니까
신혼부부처럼 싸우신다.
진짜 신기해.
어, 사실 그 뭐 집사람하고 어, 이 다툼이 참 잦아요. 또 어느 날 또 무슨 날 뭐, 뭐 하도 많이 <laughs> 다투니까 원인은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는데 어느 날 또 이제 다투고 했는데 집사람이 신고하겠다. 그래서 갔어요. 집사람이 가서 신고해버린 거죠.
이혼은 했지만 저 사람이 나 싫어하진 않는다는 걸 나는 아는 것 같, 알았지. 저 사람이 나 싫어하진 않는다는 걸 나는 아는 것 같, 알았지. 그러니까 뭐 그렇게 서운하고 뭐 이제 슬프고 뭐 이제 우리 이제 끝났다 뭐 이런 생각 안 했어요.
그러니까 아주 무슨 밉고 이런 게 아니거든. 사소하게 이제 그 다툼인데.
아니 어떤 면에는 실지 괴성 지르고 막 날릴 땐 막 이건 진짜 아니야 하는데 또 하룻밤 자면 잊어먹어요. 나도 머리가 나쁜지 뭔지 모르겠는데 잊어먹어요. 나이가 좀 먹고 그러니까 또 쓰레기도 좀 가끔씩 버려주고 또 그래 변하는 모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혼한 것도 싹 잊어먹고 살았어요. 계속 그냥.
그럼 나이 먹으면서 변해가고 사는 거지 뭐.
아이고 저러고 사는 거야.
다시 혼인신고를 잊어버리셨나 보다.
그러니까.
근데 오늘 또 싸워?
아, 왜 또?
아유, 설마.
어? 아까 그 연장이구나. 아, 혼, 내려두고, 맞아, 맞아. 내려두고 혼자 집에 오신 거야.
어머, 아까 거기서 걸어서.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 응?
아니 저리 가요. 아빠 차에서 난 너무너무 난 아까 시달림 당해가지고 진짜 저, 만정이 떨어졌어 이제.
아.
다시 손잡고 오셔. 다시 손잡고 오셔.
어.
아니, 저 모습 보면 너무 이쁘신데.
아니, 나이 들 상황인데.
진짜.
이러고 나가면은 정말 끝이야. 뭐 법적으로 이혼될 것도 아주 남남되는 건데.
이제 이 나이에 좀 힘들게 안 살고 좀 편하게 살려고 그래 이제.
아니 그러니까 서로 조금씩 좀.
조금 아빠가 화만 안 내면 돼. 화, 화를 막 버럭버럭 내도 보통 내.
또 그런다. 아예 있어.
속상하신 거야.
근데 그 성질 급한 거를 당신이 좀 급하게 성질 안 나게 하면 되잖아.
그 이게 문제라고 맨날 나, 내가 성질을 내게 하게 한다고 그러잖아. 나게끔 만든다는 식으로. 싸우기 좋아서 그러겠어 내가?
아니 그러니까 내가 누구랑 전화하고 얘기할 때 끼어들지 않고 얘기 안 하면 되고.
다시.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까 그 얘기로 다시 돌아갔어.
내가 무슨 얘기를 다 하면은 끝까지 다 듣고 난 다음에 얘기를 하면 좋은데, 어? 그렇지 않잖아, 당신은.
아니, 저 일부러 하는 것도 아니잖아. 의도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타고난 걸 어떡하라고.
아유, 대책이 없다, 대책이 없어.
어.
정말.
그래, 대책이 없어. 에이.
어?
어디 가시려고?
아, 그래. 뭐, 뭐, 우린 뭐 법적으로 위험도 있으니까 뭐 가려면 가고 마음대로 해.
아, 또 그 얘기 진짜 리얼, 리얼이다, 리얼.
어? 어?
아가씨 왔다고?
어.
아니, 몰라. 난 갈 거야.
아, 잠깐, 이제 종이 왔는데. 좀 나가요.
아니, 아니야.
그러니까 신호한 거죠, 신호.
어, 그래, 들어와.
이게 운이 좋은 거죠?
아유.
이거 어디, 그러니까.
나갔으면 그냥, 예.
들어와.
어, 언니, 언니 이게 뭐예요? 언니 이게 뭐예요?
나간대, 나간대.
아이고, 얼굴이 생겼어.
왜?
<laughs>
맨날 그러는 거.
야.
언니 이거 저 줘요. 이거 왜 이래 언니? 언니 여태껏 잘 참고 오빠 잘 봐줬잖아.
아, 그런데 진짜 이건 아니, 이제 더 이상은 아닌 것 같아.
응?
그냥, 아이, 난 모르겠네.
오빠 잘 봐줬잖아요.
아유. 아이고.
아이고, 참.
오빠가 좀 늘 참으라고 그러잖아요.
알았어, 좀 가봐.
봐주라고.
어, 알았어, 가봐.
아, 가서 좀 풀어주라고, 아이고.
아이고.
조카는 무슨 얘기 해야 되지?
예, 삼촌. 오느라고 애썼다.
아, 예.
또 오자마자 뭐 이런 일 있고. 참, 매일 이러고 살아, 매일. 아유.
네, 안녕하세요. 배우 이종구 씨 여동생입니다. 그 무슨 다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는데 나중에 들어가 보니까 무슨 트렁크가 하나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또 오늘 두 분이서 티격태격 하셨나 보다 이랬죠.
또. 많이 보셨구나.
아이고.
오늘 이유는 또 뭐야, 오빠? 왜 그랬어요?
아이고, 말도 마라, 말도 마라.
그래도 오빠도 그동안에 잘 참아왔잖아. 언니도 그렇지만.
참지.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오늘도 그래.
음.
이게 가다 보니까 차 운전하고 나가는데 엄청 와일드, 언니가 와일드 하잖아. 아주 운전이요.
언니가 운전이 그래요?
어.
그러면은 사람이 안 되는 부분이 있잖아. 평소에는 나하고 통화할 때는 오빠, 네 언니 같은 사람 없다.
아.
천사다.
어우, 세상에.
그러면서 나한테는 말은 그렇게 하면서 왜 막상 언니한테는 부드럽게 대하질 못하냐고요.
근데
그래, 맞아.
남자들이 저래. 꼭 그래,
맞아.
다 그래.
남자들이.
내가 정말 뭐 너도 알다시피.
그 어머님이 치매 걸리셨을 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는 안양에 살았고 어, 엄마 아버지 집이 그 저 평택 쪽이거든요.
우와.
월요일부터 저 금요일까지 봉양해드리고 저녁에 올라와서 그렇게 했는데 엄마가 거의 정상으로 돌아오셔.
치매에서?
어머, 그럴, 와.
아휴, 그럼 부인한테 잘하셔야 되겠다.
늘 진지해드려, 뭐 이, 이거는 이거는 뭐 해드리는 건 기본이고, 그다음에 늘 엄마하고 대화를 해.
대단하시네.
그건 그러, 그렇게 고마운 게 없죠.
아이고.
아, 저런 부인 쉽지 않은데.
아이고, 세상에.
어머나, 너무
아유, 고우셨던 모습이네요. 아유.
고맙다.
내가 언니 오라 그럴 테니까 오빠 나 보는 데서 화해하시고 이제 앞으로는 오빠 정말 이러지 말아요.
그래. 알았어.
밥, 그래요.
밥, 밥, 밥 먹으면서. 언니.
예. 언니가 오빠가 언니한테 좀 예, 화해하세요.
알았어. 알았어.
예.
저 동생 없었으면 어쩔
어쩔 뻔했어. 그 아까 그 오리, 오리 드시는 건가? 그새 또 저걸 어떻게 하셨대?
아, 이렇게 공기도 좋고 경치도 좋고 이제 싸우지만 않으면 되겠다. 아, 언니가 이쁘게 오빠 봐줬으니까 끝까지 남은 세월도 언니가 좀 봐주세요, 우리 오빠.
아이,
언니가 좀 봐주세요, 우리 오빠.
어머, 어떡해.
아유, 저런 동생이 있으면 아유.
저게 정답이지 뭐. 밥 달라고 그래야지 뭐.
어.
서로 잘 해보자고 아빠.
<laughs>
나도 잘 하도록 노력할 테니까.
그래야 되는데.
근데 부부싸움 않고 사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 뭐.
아니 하더라도 허구한 날 매일같이 이렇게.
근데 난 그게 부부싸움 꺼리가 되지도 않는
아까 웃으면 안 되는데.
사소한 거에서
자기 틀에 나를 완전히 맞추려고 그러지. 자기, 자기가 생각하는 사람으로 만들려고 그러는데 그건 될 수 없는 거잖아.
언니도 오빠 없으면 안 되고 오빠도 언니 없으면 안 돼. 그러니까 저는 여태까지 뭐 언니하고 오빠하고 하- 서류상으로는 이혼했다 그래도 한 번도 떨어져 두 분이 사는 걸 못 봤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혼했다는 실감이 안 나. 오빠하고 언니하고.
서류상에.
그렇지.
네, 실감이 안 나요.
나도 그래.
네.
사니까 이혼했나 그런.
당사자신데.
사람들은 이혼했는데 왜 사냐고 그래.
음.
아니 이혼하는 이혼했는데 살자 말라는 법이 있느냐.
오.
그리고 왜 당신들은 왜 이혼했노 그러면 후회는 왜 후회하려면 가서 우리 잘해보자고 다시 나같이 살면 되지 않냐. 아 내가 이런 생각 또 해. 이제 헤어졌어. 이제 따로따로 살아. 이혼했으니까 따로 사, 산다 이거야. 근데 술 잔뜩 취해가지고 대문 두드리면서 나야 문 열어 이러면 나를 생각해서 왔는데 내가 안 열어줄 수 있을까?
아.
그 상상을 하는 거야 나는. 내가 저렇게 나를 생각해서 여기까지 술 잔뜩 술의 힘을 빌려서 왔는데 내가 거절할 수 있을까?
예, 예.
음. 거절 못할 것 같더라고.
음.
그렇다고 술 취해서 오지는 말고.
뭐 그럼 헤어져서 살자는 얘기야?
취해서 오지는.
풀렸어. 또 웃으셔.
어.
아니 그런 생각하니까 그럴 바에 살자.
야.
내가 너도 알잖아. 저 법적으로 이혼한 거.
네.
아이고 조카 앞에서 별소리 다 한다.
괜찮아, 저 청년인데 다 이해하지.
밥 먹고 있어요.
<laughs> 그러고 나서도 이제 한동안 이제 그러고 살다가 내가 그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그 결혼 신고 혼인 신고서 그걸 또 작성을 해가지고 늘 가지고 있어.
네,
지금도 있어. 아, 이거 혼인 신고서.
아, 다시 혼인 재결합.
나는 좀 아직 각오가 안 돼 있는데.
음.
이렇게 보면 약간 유럽이야. 아, 유럽에 동거를 해도 결혼에 대해서는.
어, 어.
이거 없어도 여지껏 우리 잘 그런 식으로 살잖아. 싸우면서도 그냥.
아니, 살고
근데 이제 언젠가 내 마음이 스스로 챙겨가지고 해야 되겠다 할 때 그때 할게.
어.
음,
그렇게 잘해주시는데.
지금 내가 칠십이니까 팔십엔 모르지 할지. 팔십엔 모르지 할지. 할지.
어떤 때는 언니가 오빠하고 속상해서 나한테 전화하면 한 시간씩도 넘게 통화하면서 난 그렇다고 오빠가 싫지는 않다고 이렇게 얘기해요, 언니가.
나도 언니가 싫지 않지.
사랑하잖아. 예. 그러니까 서로 필요해.
이혼하신 두 분이. <laughs>
그러니까는 이제라도 중요한 거는 서류상도 그것도 중요할 것 같아.
그래, 잊어먹었어, 우리. 법적으로 합치라.
예, 예, 예. 그거 하세요, 이제.
당신 생각은 어때?
언니는 싫다고.
나도 싫진 않지.
음.
근데 나는
근데
싫진 않은데?
또 뭐 그게 뭐 이렇게 중요한가, 뭐 이혼하고도 잘 살고 그냥 혼인신고하면은 또 이제 무슨 다투는 일이 생길 거 아니야. 갑자기 뭐 없어지진 않을 거 아니야. 싸우던 게.
아, 이제 안 다투면 되시지.
근데 그게 그렇게 또 싸우다가 또 나 너랑 못 산다 이혼하자 또 이럴 수도 있어 오빠가. 그러면 그래 그럼 해. 나도 또 자존심 있으니까 이런다고. 그럼 또 다시 서류 꾸미고 또 복잡한 일이 벌어지니까 중요한 것은 둘이 사는 게 중요한 거니까 굳이 뭐 서류
아,
그게 뭐 중요하냐 이거지.
혼인신고하자 이런 소리 하지 말라고.
어.
혼인신고.
근데, 근데 여보, 당신 그러지 여기 와서 이제 살 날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남지 않았는데 그러지.
후회 안 할 행동을 해야지.
이게 언제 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요. 어? 돼 있, 있구나 뭐 이러.
알았어. 무슨 뜻인지 알았고 그러면 한, 한 달만 생각할 시간을 아빠가 줘.
한 달 아니라 두 달, 석 달도 좋은데 잘 생각하라고.
응.
야, 야.
야.
이게 어쩌면 싸우는 게 서로의 대화, 애정 표현 그게 되셨는지도 몰라요.
예. 어.
그거는 그래.
소리 지르시면서 손잡고 계시잖아요.
어.
아니, 근데 지금 이제 왜냐면 생활 자체는 거의 뭐 부부, 부부로 생활을 하시는 거잖아요.
어.
그렇죠.
부부, 예.
그래도 굳이 혼인신고를 해야겠다고 생각이 드시는 거예요?
예, 이제 뭐 나이도 어, 될 만큼 됐고 또 사람이란 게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 애들 보기도 좀 그렇고 그러니까 법적으로 혼인신고를 해서 어, 노후를 아주 어, 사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그게 아내분이 조금 고민하시는 게 오키마담님은 좀 이해가 되세요? 지금 이제 어쨌든 결혼, 이혼, 다시 그분과 결혼한 케이스인데 재혼할 때 바로 도장 쾅 이렇게 찍게 되시던가요?
음, 저도 십육 년간이란 세월을 이제 떨어져 살았었는데 음. 다시 살, 살자고 이 사람이 이제 제가 그 하는 식당에 찾아와가지고 매일 손님들을 누구를 불러가지고 매일 식당에 오는 거예요.
어.
오는데 보니까 이렇게 불쌍해도 보이고 가만 보니까 아이 그냥 다시 사는 게 저도 좀 편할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왜냐하면 주위에 사람들이 만나면 날 보고 막 계속 그 옛날 얘기를 계속 하면서 뭐 홍수한 <laughs> 얘기를 막 계속 하고 뭐 어쨌다 저쨌다 얘기하는 게 너무 듣기 싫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해야 이 얘기를 사람들 입에서 안 나오게 할 수 있을까? 그걸 가만 생각해보니까 같이 사는 게 제일 빠르겠다. <laughs> 네,
재결합하는 게.
어.
같이 합하는 게
어.
음.
제일 빠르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계속 살고 있는데요.
어.
정말 재결합을 했는데 어떤 때는 아이씨, 나 괜히 했나 보다 할 때도 많아요. 아, 진짜요. 어떤 간에 지금은 참지 않아요. 내가 옛날 오키가 아니거든. 조심하라.
네. 일단 한번 볼게요. 헤어졌다가 재결합하면 더 잘 산다. 왜냐면 아니까. 요 부분을 건드리면 헤어지게 되더라. 그러니까 그 부분을 안 건드리고 더 잘 살게 된다 쪽에 표를 던져주실 건지.
아니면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한 번 헤어졌던 사람이 재결합해도 똑같이 같은 문제로 또 헤어진다.
어. 어, 저희가 한번 투표해보겠습니다.
네. 자, 눌러주세요.
아, 나는 저쪽일 것 같은데 헤어진다 할 것 같은데.
자, 저쪽. 자, 저쪽이 맞네.
아, 그렇지.
팔 대 이네요.
어머!
이거는 그런 의미인가요? 사람 안 바뀐다라는 그쪽에 더 많이.
아니, 이종구 씨는 당연히 당사자니까.
어?
근데 이혜숙 마담님이.
저는 이제 아직 이혼을 안 해봤기 때문에 <laughs> 조금 고민을 생각을 좀 해봤는데,
예, 예. 다행스럽게도. 아, 예.
굉장히 참고 사시는 거.
아니, <laughs> 이게 뭐냐면 이혼이라는 것 자체가 내 주위에도 뭐 여러분이 이혼을 했고 또 여기 상황들을 보면 극한 상황까지 간 이혼 케이스 있잖아요. 여러 가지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에 의해서 할 수 없이 이혼한 케이스는 재결합이 힘들죠.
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헤어졌더라도 서로에 대해서 어떠한 미안함과 어떠한 그래 내가 조금 더 잘할 걸 그런 어떤 마음의 여지가 조금이라도 남아 있다면 조금 더 내가 실수한 걸 더 번복하지 않기 위해서 서로가 노력을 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부부라는 게 재결합하고 한번 실수했으니까 살면 그냥 살아가는 거죠.
네.
이렇게 우리 마담님처럼 욱하는 거 왜 부부가 이혼을 해, 안 했어도 살다 보면 욱하는 게 왜 없어요? 속으로도 지금도 저도 뭐 사, 오 년 전에는 그냥 평생 살아야겠다 생각한 거 별, 불과 사, 오 년밖에 안 됐어요.
<laughs>
진짜. 정말 여기서 실토하자면 아 진짜 어, 이거 정말 뭐 평생 이 사람하고는 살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 정말.
우리가 모르, 모르는 위기가 많으셨네요. <laughs> 어, 어.
왜냐하면 속에서 아휴 이혼할까? 속에 불뚝불뚝하는 게 왜 없겠어요.
그럼 많지.
그냥 사는 사람도 이런 마음이 있는데 재결합했으면 그렇게 또 그걸 더 참고 살아가지 않을까 저는 그 생각을 해서 저걸 눌렀어요, 사실은.
음.
네.
네.
그 저는 이제 헤어져서 친구처럼 지내봤잖아요.
예.
친구처럼 같이 술도 먹고 같이 밥도 먹고 뭐, 뭐 이렇게 정말 보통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았어요.
어머.
외국 사람들이 주로 하는 스타일로 그렇게 살았는데 타고난 그 성향, 고집 이런 성격은 참 변하기 힘들어요.
어, 예.
나 자신도 그걸 바꾸기가 힘든데 상대방이라고 그렇게 쉽게 바뀌겠어요?
예.
역시 내가 친구처럼 살아보니까 무슨 느낌을 가졌냐 하면 아, 이혼을 잘했다. <laughs> 내가, 내가
안 바뀌는구나.
어.
우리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가, 가슴 아파서 이렇게 지내보다가 좀 괜찮으면 아예 불우이웃도 도와주는 반에 <laughs> 우리 애 아빠랑 그냥 그냥 같이 합해봐 뭐 이런 생각도 가다가
어.
어, 예.
이제 했는데
오.
어.
이렇게 지내보니까 아니다. 이 또 살면 또 똑같이 부딪히겠다. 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게 좋겠다라는 음.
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재결합을 해서 좋은 거 있는지 우리, 우리 오케이 같이 잘 살면 모르지만
아니 근데 오키마담님이
예.
불안하니까.
반대를 눌렀어요.
그러니까 여기 가 계셔.
너 반대 눌렀냐?
왜 지금 후회하신다는 겁니까?
오키마담님.
지금 인터뷰 들어가겠습니다.
어머, 그러네.
그러니까.
그러냐?
아, 제가요, 저 말고
어.
예.
음. 저를 보고 아, 자기도 남편하고 재결합을 해야 되겠다.
재결합을. 어.
응.
이렇게 마음 먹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같이 만났더라고요.
응. 어.
나중에, 나중에 보니까 또 헤어졌어.
아, 나 같은 성공 케이스가 흔치 않다.
어, 기적이다.
네,
아.
기적이다.
그러니까 저희 두 사람이 이렇게 사는 건 기적이래요.
어. 어,
아.
아니 정말이야.
진짜.
그리고 이런 게 있잖아요. 뭐가 불안하냐 하면 내가 이 아, 애 아빠 말고 다른 사람하고 결혼을 내가 했다.
예.
했는데 우리 아들이 아빠 아빠 그렇게 될 거 아니야.
예.
그러면 또 헤어졌다. 이러면 우리 아들이 뭐가 돼? 첫 번째 아빠, 두 번째 아빠 이게 자꾸 바뀌게 되잖아.
아빠가 여러 명, 예.
그러면 우리 아빠, 이 애가 이게 사생활이 <laughs> 개판되는 거야, 정말.
어.
아니, 첫째 아빠하고 다시 재결합하면
이제,
아니, 그래서 첫째 아빠하고 재결합을 하면 좋겠다.
아빠가 그래도.
아,
예, 예, 예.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생각을 했었는데, 어, 안 되더라.
네. 친구처럼 지내봤는데,
친구처럼 한번 지내보자 하고 지내봤더니 그러면서 십 년을 지나갔잖아요.
어. 아니야.
친구처럼.
예.
근데 저는 그게 친구처럼 지나가는 게 홀랐지 결합을 다시 하는 거는 아주 아니다.
아.
아.
아니다.
아.
아.
그, 결혼을 자꾸 하다 보면 자꾸 재결합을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구나.
그러다 그러다.
아, 결혼 자꾸 하는 건 괜찮아.
예.
결혼 새로운 사람이니까.
어.
능력 있어.
인간은 버릇, 인간은 버릇다발이다 이거예요.
버릇다. 예?
네.
버릇다발.
버릇이 뭉쳐서 인간을 만든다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그 버릇을 어떻게 보면 천성이고 그걸 못 고치는 거예요.
어, 표현 봐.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재결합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건 뭐냐면 이제 항상 부부가 있으면 공격자가 있고 수비자가 있는데 그 공격자가 이제 어떤 못된 그 욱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조금 나이를 먹으면서 무뎌졌다거나 또 수비자가 아, 이제 조금 받아줄 수 있는 아량이 더 넓어지는 그런 경우예요.
어. 어.
그렇지 않고는 거의 사람 세계에서 그 성격이 확 바뀌어가지고 버릇이 아주 천지개벽처럼 바뀌었다?
그거야.
그거 찾기가 어려워요.
어, 힘들죠. 예.
간혹 바뀌는 수가 있어. 그건 이제 임종할 때. 돌아가실 때, 세상에서 사라질 때는 뉘우치고 막 용서를 빌고 자기가 정말 잘못했다고 그러, 그러는데 그것도 현실에서 내가 못 받고 그러면서 이제 영화가 끝나.
어. 어.
그러면 아유 오늘 또, 또 관람료 내버렸네 이러면서 나오고. 그러니까 작품에서나 보는 거지 현실에서 그런 사람 만나기는 어려워.
거의 힘들다.
그러니까 뭐냐, 그러니까 인간이 위대한 게 뭐냐, 버릇은 그런데 서로 조금씩 양보해서
아.
어, 산다.
그걸 맞추고 사는 거니까 위대하신 거야.
그 얘기 들어요, 제가.
아, 예, 예.
네,
그 얘기를 듣는.
선생님이 정신과에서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대단하시지 않습니까? 어, 예, 진짜 전문가십니다.
<laughs> 네.
아, 맞아.
어, 정말로 재결합을 해서 행복하게 살려면 전제 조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어, 일단 상대에 대해서 포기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음,
음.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하죠. 아우, 선생님, 그 왼수 포기하고 나니까 좀 더 나아졌어요. 그런 얘기해요.
네.
아, 이건 포기한 게 아닙니다. 수용한 것입니다.
어.
내가 이 인간을 바꾸기 위해서 이십 년 노력했는데 그게 안 되는구나라는 것을 수용하는 순간 그 상대를 변화시킬 열정과 에너지가 어디로 가요?
어, 안 돼. 너무 오래? 안 돼요.
나에게 가게 되는 거예요.
나한테로? 어.
내가 훨씬 편안해지죠. 그럼 관계가 좋아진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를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고 재결합을 하게 된다면 결과는 좋을 가능성이 적다고 봐야죠.
어. 어, 그럼 불행하겠네. 어, 진짜.
예. 그런 수용의 능력이 생겼다고 칠 때 재결합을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맞아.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기엔 그래요. 이제는 어, 그러려니 하고
음.
이제 제가 이제 마음을 좀 접고 있는 상태예요.
아니, 접고 있는 게
마음을 좀 접고 있는 상태예요.
아니, 접고 있는 게 저 정도였어요.
예.
어디
예, 잠깐만. 나 지금, 아, 접으려고 한다는 줄 알았더니 접고 있는 상태라고요?
아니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됐든지 간에 좋은 점이 더 많으니까
예. 어.
그렇죠.
맞아.
예.
그냥 산다고 생각을 해요.
어.
지금 단점은 불과 몇 개 아니잖아요. 말 자르는 거하고, 예?
그쵸, 그쵸. 운전 조금,
뭐
운전, 운전.
운전.
운전 급발진 하시는
운전 뭐 하고,
어.
거.
뭐 그런, 예, 뭐 그런 그런 것.
그다음 옷 좀 안 걸어놓은 거.
예.
그러니까 요즘은 제가 설거지도 하고 이제 뭐 뭐 하고 합니다.
오.
어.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 아 바꿀 수 없으니까 안 되니까 천성이다.
어.
그러고선 사는 게 어,
아니신 것
진짜네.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정말 아까 얘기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신 게
수용이고 포기네. 진짜 아까 말씀하신.
어.
뭐냐면
예.
그러니까요.
치매 어머니를 그렇게 먼 거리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거만
맞아.
봉양을
나는 그 부분을
서운해서.
했으면
그걸로 게임 끝났어.
진짜.
나는 그 정도면 말을 자르든 청소를 안 하든 뭐 교통사고 나서 차 한 대 말아먹든 그게
끝났어.
그래, 맞아.
뭐 거룩한 일이에요.
그 정도는 참으셔야
그러니까 사모님이 싸울 때마다 내가 엄마 어떻게 했어?
네.
이 한마디면 거예요.
안 왔잖아. 우리 몰랐잖아.
근데 그걸 안 하시고.
사랑 싸움이야, 사랑.
이게 보면 뭐 가부를 따질 수는 없지만 예를 들자면 이렇게 보면 형님 막 큰 소리 치잖아요.
사랑 싸움.
그럼 누, 누가 보면 형님이 가깝잖아.
의리야. 아니야, 의리야.
느낌에 이렇게 보면 큰 소리 치니까 형수님 표정하고 말하는 게요 완전 갑이에요. 아, 당신이 아무리 떠들어봤자 당신은 내게 또 떠날 수가 없다라는 게
맞아,
아, 너무 잘 알고 계시죠.
내포되어 있어. 완전히 내포되어 있어. 이거는 그러니까 말을 막 끊는 거야.
예, 예.
아니 아까 차에서 내리실 때부터 이때 그거는 정해져 있었어요.
근데 대기실에서는 얼마나 현명하시냐면 다 남편 위주로 딱.
예.
현명하신
어, 저는 처음에 사모님인지도 몰랐어요.
어, 말씀 안 하셨으니까.
예. 그렇죠.
맞아.
그런데 이제 제가 이게 싸우는 거 보니까 일단은 집 명의도 사모님
거기서부터 을이 된 거야 이제.
거의 거의 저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예,
넘어갔어.
예.
그냥 그냥 넘어 그냥
요새는 저쪽이에요.
예, 예, 예.
조심하셔야 되겠다. 쫓겨나지 않게.
쫓겨나지.
괜찮아요, 쫓겨나도.
에이, 다시 들어가면 되죠. 예.
아직도 김영은 살아계셔 형님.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